야, 리오찐 도발 때렸어.
네. 신화턴! 눈뻥! 아, 좋아, 좋아. 암호! 망카로 한번 해주고, 대시 쓰고, 다시 칭. 나 뭐 치지, 얘들아. 다이 다음 진 찍고 박아주세요. 박아주세요. 나 암살자야, 새끼들아. 어? 먹자로 단련된 암살자, 새끼들아.
아,
뽀삐 하시. 상두야, 나 치고 싶냐? 그치만 아무 사람 없어. 어? 나에겐 대시가 있거든. 신화턴! 암호!
신화턴 제발 신화턴.
눈뻥! 암호!
생각만 죽자, 생각만 죽자. 아우.
아, 저거까지 주면 딱 완전 트리플 다성인데, 그지? 자, 오늘은 환몽이 거 다크엘프로 라인들을 한번 납치해보겠습니다. 신화턴 뽑고 처음 들어오는 것 같은데, 이거. 저거 맞박이 부캐잖아요. 죽여버려요.
리오찐.
아마 들어갔다.
뭐야? 손 들어갔다. 나 손 들어갔어.
눈뽕도 먹어라, 임마. 다이. 다음 징.
어머.
눈뽕 삥 나갔고, 암호. 나이스. 배려했고, 망 하나 떨어졌어요. 망 하나. 루이지, 루이지, 루이지.
뭐야, 빼빼.
<laughs> 형은 다 알 수가 있어. 자, 무대 이동. 빠쿠야, 어디 가냐? 어? 라인이면 댐, 어디 갔어? 망섰냐? 라인이면 덤벼야지. 어? 다 망수고 뭐야, 도망가냐 얘들아? 빠쿠야, 뮨 찢어발라. 힐 주고 있네. 신화턴. 눈뽕이나 먹어 임마 너. 부글부글 끓여버릴라. 뚝배기. 이거 그냥 뮨 찢어버리죠? 아, 블랙 쉴드 걸어주네 뒤에서. 잠깐만, 이거 그러면은 눈뽕으로.
겁나 보네, 이것도 이거.
런닝맨아, 너 백업 못하게 내가 눈뽕 할 거야. 너 백업 안 돼요 이제. 눈뽕 안, 저거 백업 안 돼. 저거 눈뽕이라서. 베르.
<laughs>
<laughs> 저거 눈뽕 당하자마자 베르했네. 그냥 불 꺼버리니까 바로 그냥 어? 베르해버리네. 멍청한 놈. 이게 컨트롤이야 임마.
달리기.
됐어요. 한번 들어갔습니다. 죽어라 임마. 지옥으로 떨어져라. 나이스. 다음 뚝배기 여길로 왔네. 너 또 깨지고 싶니? 뚝배기. 신화턴. 턴도 들어갔고, 암호. 뚝배기. 다음 망쓰고 있다가 떼찌 떼찌. 어, 들어갔어요. 신화턴 다이. 약탈의 황금 득템. 바로 도발. 야, 이놈의 새끼들아, 니들이 아직 상황 파악이 안 된 모양인데 니들 구역 다 전멸했어. 한번 들어갔나?
아, 도와드리 안 되네, 새끼.
들어갔다. 다이. 포장이 빨갛게 잘 익었다. 베르. 오케이. 히히 히히 낄낄낄낄. 다이.
노래부터. 쉽게 이겼다.
한 번 더요.
맛있다.
그렇지, 좋았어. 다이. 아우디 살아있다 지금. 나불 나불.
나볼?
예, 나불. 아무 들어갔어요. 싸볼. 너 아이들 욕이냐 뭐냐 이씨. 어? 죽어 임마. 한 번씩. 그렇지. 신화턴. 아우구 까비.
아, 겁나 아깝네. 아우디 때문에 그래. 아우디 죽여버리자.
다이. 황금 내꺼. 나이스. 매화님 나이스 펜블. 한 번 더. 바로 턴. 그렇지. 고바 쓰면 바로 칼질이야.
어, 뭐야?
어, 황금.
못 쳤네.
황금.
못 쳤다.
말 그대로 약탈 황금이네.
응?
아, 또 왔네 이거.
또 왔어, 또 왔어.
정신 못 차렸네 이거. 정신 못 차렸다 우리 싸보리야. 한 번 더 줄게. 망컨 해주고 다이. 다음 신나 노래 신화턴. 마음어 들어갔습니다. 아, 까비.
아, 됐고.
어, 상두?
어, 위에. 뭐야? 이상한데?
냄새 나는데 애들. 잠깐 일단 대기. 한번 보죠 한번. 상두 고, 상두 고. 중립한다 이 새끼. 형 턴 들어가면 아무거나 하겠다. 나이스 턴 좋고. 상두야 가자. 상두야 가라 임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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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신화턴.
아, 개꿀. 이, 이 새끼.
약탈 황금. 턴 들어갔고 암호 들어갔고 좋다. 어, 형 바로 그거 암호 들어갔고 갔다.
범위.
그렇지. 아, 이거 한몽이 신화턴 좋네 이거. 돌격기.
대단지.
셋이 하나 둘 셋, 세 명.
핑쿵방. 열 새끼. 하나, 하나 꿀 받았다.
고바 쓰는 순간 바로 신화턴 간다. 다이.
나이스.
하여간 주댕이 타는 애들은 먼저 먼저 죽여야 돼.
잠깐만.
돼지 쓰는 순간 바로 신화턴이다 나. 뭐야 뭐야 병맛이 완전 그냥 어? 병맛이구만 진짜. 형 밑에 와요.
어, 모른다.
봐봐.
그래.
이거 그냥 뒤, 뒤에 법, 맨 뒤에 법사 있거든요. 엉망이 베레 베레 엉망이 베레. 형 우리 그 가동성 해가지고 뒤에 뒤에 있어 뒤에.
어, 자르러 갈까?
맨 뒤에 있는 거.
리오틴? 리오틴 지금 찍어놨어.
네.
등신들. <laughs> 아이씨, 잡혔어.
여기 숨어 있을게요. 나 여기 있다. <laughs>
<laughs> 어디냐, 이 새끼들?
하나 찍어요. 제가 하나 어글 끄고 있으니까.
어.
어, 제가 상도 나보고 있으니까.
야, 리오틴! 도발 땡겼어.
네. 신화턴! 눈뻥! 아, 좋아, 좋아. 암호! 망카로 한번 해주고. 대시 쓰고, 다시 칭. 나 뭐 치지, 얘들아. 다이, 다음 진 찍고 박아주세요. 박아주세요. 나 암살자야, 새끼들아. 어? 먹자로 단련된 암살자, 새끼들아.
아.
뽀삐하시. 상두야, 나 치고 싶냐? 그치만 아무 사람 없어. 어? 나에겐 대시가 있거든. 신화턴. 암호.
신화턴, 제발, 신화턴.
눈뻥.
응.
암호.
상도 한번 죽자, 상도 한번 죽자. 아우.
아, 저거까지 주면 딱 완전 트리플 다성인데, 그지?
어.
아, one shot, two shot. 아, 이 총사던 실력을 다일로 하니까 이거 <laughs> 재밌네, 이거.
<laughs>
Good 키키, 역시. <laughs>
매너가 좋네. 욕 안 하고 good 이러고 있네.
상두 형, 구층 통제 좀 풀어봐. 어? 그럼 면책권 줄게. 형, 밑에 콩카미, 콩캉, 콩캉, 콩캉방. 신화턴, 암호, 눈뻥. 한 번 더 잉!
스칼!
아이고, ghost body야.
어디 갔어?
야, 잘 쓴다, 저거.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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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있는데, 도펠인 것 같은데? 다크아딘? 도펠 나중에 치고 이거부터. 지룡이부터. 바로 신화턴! 바로 칼 걸고, 오케이. 얘 죽었어, 죽었어. Ghost body 풀었어, 내가 이거. 다이. 다음 다크아딘.
이게 뭐야? 도발 걸리는데? 누구냐, 이 새끼?
그냥 패버려요, 그냥 이거. 눈뽕도 먹어라, 임마.
존나 아파. 야, 이 새끼, 이 새끼가 그 새끼네.
뭐야? 어, 할파스, 할파스.
저 누구야?
야, 할파스 너가 먹어야지. 할파스 먹자 해주고.
이 새끼가 그 새끼야. 가자, 얘는 안 돼.
패버려요, 형. 암호 있잖아.
얘 안타 인형이잖아.
너 왜 도망가요, 형?
싸워?
어, 패요.
얘 그, 저거 아니면은 힘들 텐데?
아이, 패봐요, 일단.
해볼까?
암호 들어갔네. 눈뽕 들어갔고. 눈뽕. 갇혔다, 갇혔다, 이거 갇혔어, 이거. 이게 승, 승, 승산 있어요, 이거. 눈뽕. 망 써주고 있다가.
다치냐 이거? 카베팅 때문에 아프네 이거.
야, 나 죽었어, 이거.
어이구. 야, 이거 어마무시한 놈이었네.
<laughs>
아, 그 흉악한 새끼 생각하면 또 열받네. 씨. 딱 한 번만 더 만나자.
저거 메인 캐릭이네. 조만간 다시 보자. 어? 여기 신나는 궁상. 얘 뭐야, 얘 막피야 얘? 궁상이? 막피하네 이 새끼. 바로 팬불. 어디 갔어? 꿀방 들어갔나? 훈이.
훈이, 훈이부터 가자.
불결 들어갔어요.
훈이 들어왔나?
죽어 임마. 다이.
봤어.
박서. 아마 들어갔고 연신하턴 다이. 폭풍 X. 자, 들어와. 그래 수적 올라간다. 턴 놓고 불겔 부르고 신화턴 죽어라.
네.
다이. 내가 먹었다. 넝심탕구리.
너네들이 검수를 육구하려야지 내가 그나마 먹어.
연스턴 신화 다이.
아, 뭐야.
<laughs> 아니 나 격수 체질인가 이거?
형이 재밌게 하는 것 같아요. 치고 빠지고.
어, 완전 개꿀잼이야 이거. 어, 있다 있다. 신나는 패트. 이 패트 빼면 걷어차 이거. 찌부러뜨려. 분리수거 수거 분리수거.
아, 저 새끼가 있어야 되는데.
불개 좋고. 아우 아우 고바 빨랐다 이거.
아, 뭐냐.
고바베르. 형 무시하고 들어가서 왕바오. 어, 왕바오 저기 있다. 왕바오. 아, 왕, 왕바오 형 왕바오 턴. 지금 눈뽕이 안 보여. 몰라 지금 눈치 못 챘어. 나이스. 신화턴 아머.
불결 들어가 있어요, 지금.
나이스. 죽어라. 다이. <laughs> 방 보고 들어갈게요.
어,
눈팅하고 있으니까. 어, 왕사자 안 보인다. 그럼 바로 찍어요. 아무나 징. 야, 두부,
그냥 두부 왜 돌아주기가 안 되냐?
두부 무침, 두부조림, 두부전, 두부김치. 나이스.
아, 카우 됐어.
다음 공상이.
이 새끼들 왜 돌아들기가 안 되지?
근데 왼쪽에 있던 캐릭터 어디 갔어? 설마 도망간 거야? 야, 이젠 안 덤비네. 안 덤벼 아예. 얼마나 급했으면 이거 드래곤의 진주도 안 먹고 갔어. 이거 봐. 아이고, 일단 어쨌든 어쨌든 감사. 먹자 성공. 이거 좀 기다려볼까 입구?
네.
왔다. 왕바 또 왔다. 눈뻥. 형 이거 애들 좀 많긴 한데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할까?
이렇게 왔네.
밀크도 있네요.
어, 오케이.
방어만 할까?
왕바부터.
아, 나 지금 놓고, 놓고.
왕바 앱솔이다 지금 앱솔. 끝까지 가. 끝까지 물어. 다음 파크.
앞으로 개새끼 꼭대기다.
눈뽕 갖고 아머. 아머 좋아. 신화턴. 땡겨버려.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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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아이. 그런 거 같은데. 그 순대 순대국밥.
아머 보이지도 않아. 아머 들어가는지 들어가는지. 다이. 다음 용이 눈뽕 해줄게 형. 눈뽕. 우당탕 용이
용이 어디 갔어? 아우.
밀크 들어가요.
템플 걸고. 그렇지 그렇지. 좋아, 들어갔어요.
용이 한 대 왔어.
신화턴. 눈뽕. 다이. 다음
<laughs>
바우야 백업 좀 해라.
네.
신화턴.
야, 벨, 벨, 벨.
신화턴. 바우바우 왕바우.
벨 떴어. 누가 튼 거야?
어이구
밀크.
어이구 밀크야 너 무섭다.
아니, 귀한.
눈뽕 먹고 아머. 어 형 그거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아, 뭐야. 나 또,
어우 씨.
나 뭐 걸렸어.
눈뽕 걸렸구나. 야, 원거리는 답이 안 나오나 다크엘프 이거 씨.
눈뽕 또 걸렸어.
어? 아씨, 암살하다가 암살 고무장갑 떨궜네. 설거지 해야 되는데 씨.
<laughs>
이거 때리는 중. 중 찍어놨어.
연턴 아머 아비.
아.
어쩔 웅이.
음.
탈수기 아머 들어간 것 같은데. 클리어 써라 빨리.
살았다.
연턴 다이.
제발. 제발.
<laughs>
나이스.
뭐야, 뭐야.
신화기사라고 버티면은 죽는 거요.
여기 독한 흑광이 있어요.
야, 여기서 그냥 meteor 그냥 시원하게 쓰고 있네.
메타가. 어떨 탈출도 왔네.
어? 야, 그냥 저기 폭쟁 가서 meteor 쏘지 왜 여기 가서 meteor 쏘고 있냐 얘는.
으씨.
바로 그거 했네. 연신화턴 아머 죽어라 다이. Meteor 끄라 이 새끼야. 어?
저 신나는
탈수기.
탈수기
괴물님한테 긴 말았거든요. 아, 뭐야.
이지오부터.
리조부터 오케이.
아니, 나를 땡기고 있어.
정말 베렸다 와. 눈뽕 먹고 다이.
와.
도펠 좀 다이. 눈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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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눈뽕 줄게 눈뽕 줄게 눈뽕 해줄게. 나이스. 좋아. 안 죽었지?
네, 안 죽었어요.
아 좋아. 도펠 요정 죽이고.
<laughs>
야, 도펠 요정이 너무 임팩트가 없다 씨.
이 신나는,
뭐야 얘네.
어, 무서운데?
탈수기 눈뽕 들어갔고 나이스. 아머 연신화턴 아머 들어갔습니다. 눈뽕 넣고 대치 쓰고 다이 연사. <laughs> 아, 신나는 대물님 탈, 탈사했나?
네. 네, 계속 죽었대요.
어 그래. 그 캐릭 판매된 거면은 뭐 해도 되지. 외창탕 일도 아닌데 뭐. 이거 썰자 하니까 효과가 있는데 이거? 농사 시즌에 캐릭 파는 거 드문데.
그러니까요.
<laughs>
일테일즈에 탈숙이 있어요. 어쩔 꼰대랑.
탈수기 오늘 무리하는데.
어쩔 거 때리는 중.
에.
와, 이거 많은데?
또 아마 넣어놨어요.
불결 들어갔어요.
다이.
다.
다음 위에 리즈 변신. 어, 투망도 있어. 어쩔 피피 봤어요? 원거리.
응, 피피. 어차피 저 새끼 나 때리다가 알아서 배갈 거야.
이거 가갔다 이거. 돌게 들었다. 갔다. 다이. 다음 어쩔 룽이 봤어요?
아머 연신화턴. 야, 이 탈수기야. 네 친구 버려가면 어떡하냐. 웅이 살려야 웅이. 아이고, 신화 도페 하나 신화가 하나 있는데 이거 아이고 이게 말이 되냐. 어?
그러니까요.
야,
어쩔래미 저쩔래미. 도펠 패는 맛이 쏠쏠해 이거. 아 뭐야.
트리거. 예, 뭐.
어어어어어어 어이구 무서워라. 베르. 어이구 길 들어가면 베라야지.
뭐 있어? 일단 베레스 나도.
한 번 더 정리해요 또?
<laughs>
어?
뭐야 올벤 했는데?
왜, 왜 올베라지?
뭐지? 뮨 받으러 왔나? 아, 뮨 받네. 그럼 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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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르.
아까, 아, 눈, 눈 받아?
얘네 방금 뮨이 있었는데도 죽은 거야. 그러면 여기 여기 어쩔 믹서기 있죠 여기. 여기 주유소 있네.
어, 눈 끝내고,
주유소가 있었네. 아까 그럼 뮨이 있어도 죽은 거 같은데? 아닌가?
<laughs>
아까 눈 있어도 죽은 거지.
또 뮨 받으러 온다. 또 뮨 받으러.
세 마리, 아까 전에 세 마리 덤벼갖고 한 마리 뒤졌거든.
아 이게 이연사 하니까 이제 뮨 받아야겠다 생각 들어, 들었네. 이제 정신 차렸네. 또 무대 이동하죠 이제. 오구탁 불러오라.
이거 다 불러오라.
내가 오구탁이다 임마.
뭐 다 불러오면 너네 뭐 그냥 다 끝나는 거지 뭐. 아, 끌렸어.
신화턴 눈뽕.
한 들어갔고.
오케이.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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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할 수 있어. 그렇지. <laughs> 눈팅해도 안 돼요.
아, 이거
눈팅이겠네. 카오네 이거. 고. 아머 들어갔고 눈뽕에 신화턴. 아 그렇지. 아이 몹사네. 아 아쉽다. 그냥 입구 바로 지옥이.
맞다.
그렇지. 지옥으로 떨어져라.
그러니까.
떨어져라 이 죄인아. 다이. 십 층이네.
키코가
킹콩밤.
고.
첫 번째 갔다.
어,
한 번 더 징.
다이브가.
불 들어왔다. 다시
발사!
나이스.
찍어야 돼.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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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무조건 갔다. 지옥으로 떨어져라.
일부러 첫 번째 했지!
<laughs> 다이. 다음 너구리.
음. 아직 못 보지.
그렇지.
저희 왔어요.
아이고. 충성. 나이스 불겔 갔다. 그렇지. 사냥하지 마 이 새끼들아. 어? 아무나 가요 형. 마음에 드네. 용이 오케이.
눈이
다이. 또 내가 먹었다.
아, 두부.
두부조림 신화턴 다이. 자 여기 지금 또 올 거거든요. 망 쓰고 밖에 대기. 눈팅 중인 것 같아. 고.
Die. 단디 인형 die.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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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카 왔다.
오, 그
Nice.
조져. 나 왜 안 때리고 있었냐? 아,
연턴 신호턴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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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게 됐다 불게 됐다 갔다 갔다 갔다.
턴 들어왔어.
Die.
나이스.
히히.
야, 마무리 좋았다.
좋습니다.
마무리 좋았다.
자, 이제 썰 애들도 없다. 좀 쉬었다가 신념 갑시다. 신념. 잘 놀다 갑니다.
<laughs>